여러분, 이 영상은 내가 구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삼, 사 등급이다. 내가 중문제로 분류해 놓은 그 문제들 있죠. 그 문제들을 잘 틀린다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 우선 이 영상은 중문제 중에서 삼십오 번 문제랑 사십 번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보여줄 거야. 여러분, 이거 순서 강의랑 옷 똑같다고 막 하루에 막 몰아서 편하게 찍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내가 어제 강의를 찍다가 중간에 끊겨가지고 옷 색깔을 맞춰 입느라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지. 굉장히 빡센 나날들을 보내고 있다. 여러분들이 꼭 알아줘야 돼. 요것도 역시 문제를 모아서 내가 그 링크를 올려뒀으니까 꼭 그거를 다운을 받아서 먼저 풀어보고 이 강의를 들어. 그래도 상문제보다는 훨씬 풀기 편할 거고 어, 푸는데 막 소름 끼치게 싫고 뭐 그러지는 않을 거야. 이 문제들은 진짜 푸는 방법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딱 세 개씩만 연습을 해보고 다 올해 걸로 연습을 하고 나머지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풀어도 충분히 풀 수 있어. 올해 구월 삼십오 번 문제고 여러분이 조금만 익숙해지면 삼십오 번은 진짜 쉽게 풀고 넘어가야 하는 문제 유형이야. 무조건 일 번 나오기 전 이 부분에서 주제 잡아야 돼. 주제랑 소재를 확실하게 잡고요. 그 내용에서 조금이라도 어긋나는 거 있으면 고르면 돼. 이걸로 무조건 이 점은 먹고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줘야 돼. 이거 한 문장 한 문장 다 설명 안 한다 그랬다. 미리 풀어보고 들으세요. 요 내용이 뭐냐면 식물이, 식물이 회복하는 얘기인데 재해 상황에서, 자연재해에서 식물이 회복하는 내용이 나오거든? 이거에서 벗어나는 거 고르면 돼. 식물들이 새로운 그 기관과 조직을 만들어낼 수 있대요. 이러한 능력. 야, this라는 거는 어쨌든 앞에 있는 걸 거야. 이렇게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능력이 뭐 때문에? Plant meristems라는 것 때문이래. 이거 여기 meristems라는 단어가 안 나왔었거든? 없어도 충분히 풀 수 있다는 소리야. 그리고 이 meristems가 뭔지 친절하게 이 짝대기 뒤로 설명을 해줘. 그러면서 바로 meristems 얘기 나오잖아요. 어, 괜찮아. 이 meristems라는 게 재해 동안 손상이 되지 않으면은 어, 식물들이 충분히 회복할 수 있대요. 계속 회복에 관련된 얘기 나오고 이 회복할 수 있는 원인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괜찮아. 그러고 나서 너가 이러한 현상을 아, this phenomenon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식물을 회복하는 얘기일 거야. 좀 더 작은 규모에서 볼 수 있는데 번개 맞은 나무가 새로운 나뭇가지를 생성해내는 거. 나무, 식물이잖아. 재해, 번개, 회복. 맞죠? 사 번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숲과 초원의 형태에서 식물은 맞다? 근데 물의 순환을 조절하고 대기의 화학적인 구성에 적응을 한다? 야, 여기 재해 내용 나와 안 나와? 재해 내용 없고요. 식물 뭐 회복한다는 소리도 없어. 겹치는 거는 식물밖에 없어. 나머지 내용이 다르잖아. 오 번에서 확인해 볼게. 자, in addition to 이거 순서에서 했는데 요거를 또 이제 안 들은 친구들은 들어줘야지. 이제 소름 끼치는 풀이 방법이 나왔습니다. 식물이 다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에 더불어서 disturbed areas, 이거 재해로 망가진 지역일 거 아니야? 이게 또한 아, 식물을 다시 심어서 회복할 수 있대. 회복 나오잖아. 사 번에 어디 회복이 있니? 재해도 없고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에요. 이런 식으로 골라주면 돼. 이거 올해 유월이야. 요요요. 첫 번째 부분에서 잡으라 그랬어. 이거 무슨 내용이야? 동물이 싸우는 과정에서 도망갈지 아니면 공격할지 결정해야 돼. 공격할지 아니면 도망갈지 요 내용이야. 만약에 그 싸우는 상대방이 어, 그 싸움에서 이길 것 같아. 야, 그럼 도망가야지. 빨리 포기하고 다칠 위험을 굳이 감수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 하지만 만약에 그 경쟁 상대가 약해. 오, 충분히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이러한 이득이 있을 수 있다. 일 번, 이 번 잘 이어지죠? 야, 평범한 상황에서의 동물은 꾸준한 체중을 유지한대요. 여기서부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뭔가 삐끗하기 시작해. 그 다음에 먹고 막 마시는데 이게 뭔 소리야? 누가 봐도 삼 번 아니니 이거는? 야, 사 번 볼게. The opponent. 이거 뭐야? 그 라이벌이지 뭐. 라이벌. 요거잖아. 이어지죠? 그 적에 대해서 뭔가 정보를 추가적으로 알아야 할 시간을 이제 벌면서 뭐 이길 가능성을 올릴 건지 뭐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대. Decision making process. 이 적에 대한 정보를 많이 이제 모으면 이제 모을수록 이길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거잖아. 그러면서 이러한 정보, 정보 모으는 거 있지? 이게 의사결정을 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하다, 좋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거잖아. 아니, 삼 번이에요, 여러분. 동물만 겹치고 갑자기 뭐 체중을 유지하고 뭐 먹고 마신대요. 지금 아예 딴소리 하고 있는 거잖아. 삼 번이 답이야. 야, 이거 이러면 안 된다. 아니, 뭐 의사결정 왜 나와요? 아니, 처음에 결정 얘기 있었어. 그리고 마지막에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동물도 이렇게 적과 싸우기 전에 정보를 수집을 하는데 이런 정보를 수집하는 게 의사결정 과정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작년 수능 소재와 주제 잡으라 그랬어. 정보 시스템이야. 정보 체계가 상당히 사업이 수행되는 방식을 바꿔놨다. 야, 그럼 사업이 수행되는 방식이 바뀐 거에 대한 설명 나와야지. 이것이 특히 어떤 사업체에서 적용이 되냐면 협력의 형태를 가진 그런 사업체. 이런 결과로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면서 이 네트워크가 하나의 회사의 사업 단위만 다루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회사의 단위까지 다 포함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as a consequence, 그 결과로 회사들이요, 내부적인 조직화도 잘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 사업체를 둘러싸고 있는 다른 회사들까지 신경을 써야 됐대. 이게 왜 이어져? 자, 회사 간의 협력이 나왔고 여러 회사 얘기가 나왔어요. 이 한 회사 안의 구성물들 뿐만 아니라 but also 나오잖아요. 얘도 also 나오잖아. 그 내용이 똑같아요. 회사 내 조직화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까지도 신경을 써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지. 많은 주요한 회사들이 근본적으로 그들의 사업 모델을 뭐 바꾸고 있다. 여기까지는 괜찮거든. By focusing on profitable units and cutting off less profitable ones. 아하. 조직화를 하고 다른 회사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생뚱맞게 이윤이 잘 나는 조직은 남겨두고 이윤이 안 나면 컷해버린다? 지금 여기에 어디 이윤 얘기가 있니? 수익 얘기 하나도 없었는데. 오 번 봐봐요. 이러한 다른 유닛을 cooperate, 잘 협력하게 하려면 common platform, 공통의 플랫폼이 필요하다. 맨 처음이랑도 이어지잖아. 잘 협력하게 하려면 다른 유닛을, 다른 조직들을 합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갑자기 수익화? 아니에요. 여러분, 삼십오 번 유형은 핵심 내용을 잡고 핵심 소재를 잡고 만약에 첫 문장만으로 약간 필이 안 온다 싶으면 그래도 일 번 문장 뒤까지는 그래도 힌트를 좀 줘. 어쨌든 초반 부분에서 확실하게 힌트를 내용을 잡고 그것과 방향이 어긋나는, 그리고 갑자기 새로운 내용이 등장한다거나 이런 걸 골라주면 돼. 삼십오 번은 충분히 여러분이 풀 수 있어요. 다른 문제를 풀다가 어려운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